아담하네요, 방이 여기는. 오전에 그런지 아직 사람 많지 않네요. 네, 수영장 괜찮은데요?
탁티비.
네, 안녕하세요. 탁티비 우스택입니다. 저는 지금 Park MGM 호텔에 막 체크인 하려는 참입니다. 오늘은 좀 늦는 시간에 체크인을 하는데요. 파킹장에서 이제 호텔 쪽으로 들어가는 참입니다. 어, 오른쪽에는 뉴욕 뉴욕 호텔이 이쁘게 보이고 있고요. 또 왼쪽으로는 아리아 호텔, 그 코스모폴리탄 호텔이 보입니다. 아, Park MGM 호텔은 저도 처음 오는데요. 예전에는 이 호텔이 아, 몬테카를로스 호텔이었는데 엠지엠 호텔이 호텔을 사면서 파크 엠지엠으로 바꾸고 새롭게 renovation을 했습니다. 이 호텔은 좋은 것은 어, 호텔 전체가 non-smoking 금연 지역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브이다라 호텔이 아, 금연 호텔인데 또 여기 파크 엠지엠도 금연 호텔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네요. Park MGM이 smoke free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공기가 깨끗해요. 예. 자, 이곳이 체크인 하는 곳인데 저는 이미 아, 전화기로 체크인을 했기 때문에 바로 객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트램을 타고 바로 벨라지오로 갈 수 있고요. 디지털 키로 바로 찍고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삼백삼 호, 삼백삼 호로 가겠습니다. 삼백삼 이쪽이네. 확실히 오래된 호텔 티가 나네요. 삼백삼 열렸습니다. 자, 방에 들어왔고요. 바로 저는 오른쪽이 화장실이네요. 확실히 아, 다른 호텔에 비하면 약간 좀 싼 티가 납니다. <laughs> 자, 불 켜볼게요. 불 켜는 게 어딨나? 불 켜는 게 어디 있을까? 자, 이렇게 열면은 여기 옷장이 이렇게 있고, 아, 이렇게 불을 켜는구나. 그리고 수치를 이렇게 눌러요. <laughs> 아담하네요, 방이 여기는. 진짜 이곳은 싼 맛에 오는, 예, 그런 호텔입니다. 이게 다예요. 간단하죠? 예. 거울 하나 있고 <laughs> 끝입니다. 바깥에는 기대는 안 하지만 조용은, 조용은 하네요. 그냥 건물 아무것도 없어요. 길가가 아니라서 조용은 하네요. <laughs> 자, 저는 이제 좀 씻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여덟 시 역시 스타벅스는 사람이 많고요. 파크 엠지엠에는 Eataly, 그래서 Italian food, 푸드코트 이렇게 있어요. 저녁에는 각 레스토랑마다 예약을 하고 와야 되더라고요. 아니면 자리가 없어요. 투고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아침 먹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볼게요. 아, 여기 아침 파네요. Home house made breakfast panini, 그리고 cornetto 카푸치노 팔고, 아, 그 아침을 이렇게 파는구나. 아, 좋네. 여기서 간단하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이탈리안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셔갖고 한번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꽤 넓어요. 발음하기도 힘든 온갖 디저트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침부터 이렇게 단 거 먹긴 좀 그렇고, 저 앞에 다른 메뉴를 보고, 보는데요. 티라미수, 클라시코. 아, 이건 좀 발음을 할 수 있고 뭔지 알 수 있겠네요. 디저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셔도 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어, 아줌마 거는 거 맛있어 보이긴 하네요. 트위스트 크로상. 아, 맛있어 보인다. 저도 이거 먹어봐야겠어요. 네, 저도 트위스트 크로상 제가 시켜봤고요. 음, 커피 한 잔. 아, 아, 커피 좋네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여기서 아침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끈적한 게 손에 묻었어요. 자, 이번에는 이 호텔의 풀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은 엘리베이터 내려오면은 바로 왼쪽으로 연결되어 있고요. 룸키가 있어야 입장이 가능하고요. 아, 여기는 나무가 많네요. 일단 타월 하나 받아갖고 올게요. 아, 이쪽은 아, 오전에 그늘이 많네요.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있고요. 이렇게 자쿠지도 있고, 이렇게 호텔 모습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전에 그런지 아직 사람 많지 않네요. 네, 수영장 괜찮은데요? 이쪽은 아직 닫혀 있고 준비하고 있는 모양이고, 수영장 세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기는 트램 타는 곳이죠? 네. 아리아에서 나와서 그리고 또 파크엠지엠에서 나와서 트램을 타고 벨라지오로 갈 수 있는 곳입니다. 날씨가 오늘은 많이 덥지 않고 시원해서 수영장 들어가기 딱 좋네요. 네, 트램이 이제 운행을 합니다. Aria Express를 타면은 여기서 브이다라 그리고 벨라지오까지 바로 갈 수 있어요. 아리아 엠 파크 엠지엠, 아, 파크 엠지엠까지 여기서 탈 수 있는 거고, 크리스탈 그리고 벨라지오 트램 station까지 갈 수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요 남쪽으로 아, 뉴욕, 뉴욕이랑 룩소랑 그리고 만달레이 베이까지 더 연결할 수 있는 트램이 또 하나 있어요. 이쪽 트램은 무료고요. 그리고 길 건너 반대쪽 그 엠지엠부터 시작해서 북쪽으로 쭉 해서 그 웨스트 게이트인가? 아마 사하라까지 가는 그 트램이 또 있어요. 그거는 표를 사야 됩니다. 하루에 일 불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엠지엠 쪽이나 저쪽 웨스트 게이트나 사하라 쪽에 아, 숙소가 있으면요, 그걸 타고 다니면 굉장히 편해요. 예, 그러면 저쪽 라인은 다 다닐 수 있습니다. 하루 표를 사면은 무제한으로 다닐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마스크 쓴 사람이 이제 거의 없죠. 예. 이제 씨디씨가 백신 맞은 사람은 마스크를 안 써도 된다는 그 지침이 내려온 이후로는 라스베가스에 온 사람들은 거의 다 마, 마스크를 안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램이 있으니까, 어, 많이 걷지 않아도 되고 호텔 간 이동할 때마다 굉장히 편한, 편한 것 같아요. 지난번에 왔을 때는 크리스탈 스토어 통과해서 그리고 벨라지오까지 갔잖아요. 이렇게 해서 걸어갔었죠. 저쪽으로. 저 다리 건너서 코스모폴리탄 뒤쪽으로 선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저쪽에 있네요. 자, 바로, 어, 벨라지오 건물이 보이죠? 확실히 동양 사람들은 마스크를 계속 쓰고 있는 경향이 있어요. 저쪽은 리오 호텔이 보이고 있고요. 예전에 리오 호텔이 그 seafood 뷔페가 좋다고 그랬었는데 그것도 이제 예전 말이더라고요. 몇 년 전에 왔을 땐 그렇게 좋은 걸 몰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로 벨라지오 안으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일로 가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일로 가면은 벨라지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아리아 호텔에서 벨라지오까지 트램을 타고 이동을 했고요. 저는 이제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